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엄청난 투혼을 발휘하면서 놀라운 무승부를 거두었고, 대한민국과 토트넘 핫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한 골 1도움의 엄청난 활약을 통해 팀의 무승부를 이끌어냈는데, 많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손흥민 선수에게 당한 실점과 이번 경기 무승부 결과에 대해 정말 엄청난 분노와 실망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14라운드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로의 원정 경기를 떠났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가 상대하게 되는 맨체스터 시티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9승 2무 2패로 리그 2위 자리에 위치한 강팀으로서 현재 6위인 토트넘과는 그래도 승점 차이가 3점밖에 나지 않는, 성적 면에서는 토트넘도 그렇게 꿀릴 것이 없는 팀이긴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현재 많은 선수들의 부상 문제로 인해 첼시, 울버햄튼 원더러스, 아스톤빌라까지 무려 3연패 부진에 빠져있는 최대 위기 상황에서 맨시티를 상대하는 만큼 토트넘에게는 거의 절대적인 열세가 점쳐지는 그런 경기였지만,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맨체스터 시티를 그것도 원정에서 상대하는 굉장히 힘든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투혼을 토트넘 선수들이 불살랐고, 맨체스터 시티와 계속해서 골 폭격을 주고받은 끝에 3대3 무승부를 거두는 정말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역시 손흥민 선수의 한 골 1도움 활약이 정말 대단했고 토트넘 핫스퍼의 승점 확보에 정말 결정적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전반전 6분 만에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의 다소 애매했던 패스를 커트해내 전력으로 골문 앞까지 질주해 벼락같은 득점을 터뜨렸는데, 스피드에 정평이 나있는 제레미 도쿠 선수를 속도 싸움에서 이겨낸 뒤 터트린 득점인 만큼 정말 대단한 임팩트의 득점이었는데요. 또한 손흥민 선수는 후반전 지오바니 로셀소 선수에게 어시스트까지 제공해 한 골 1도움의 맹활약을 통해 이번 경기 무승부를 도왔는데, 손흥민 선수는 이번 한 골 1도움으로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통산 18경기 출전 8골 4도움이라는 정말 놀라운 기록으로 빅식스 상대 개인 최다골 기록을 경신했고, 자신이 왜 맨체스터 시티의 킬러라고 불리는지를 증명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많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은 손흥민 선수에게 당한 실점과 팀의 무승부 결과에 대해 굉장히 실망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는 골을 허용했다. 바보 같은 골. 제레미 도쿠가 clearing을 했어야만 했다. 네이선 아케가 없는 우리의 백라인은 정말 장난 아니네. 유효슈팅 한 개만에 첫 번째 골을 먹었다. 맨체스터 시티에게 이런 일은 너무나도 자주 일어난다. 스퍼스의 high pressing 속에서 나는 나단 아케가 제레미 도쿠를 커버하기 위해 선발로 나왔어야 했다고 생각한다. 손흥민의 골, 엄청난 카운터 어택으로부터 나온 슈팅이었다. 손흥민은 좋은 선수다. 그는 정말 빠르다. 손흥민이 득점 없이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를 건너뛰면 인생이 이상해질 것이다. 이 심판들은 솔직히 프리미어리그에 있을 자격이 없다. 이들은 프리미어리그의 심판에 명예를 훼손하는 심판들이다. 쇠퇴한 스퍼스 팀을 이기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것은 정말 당혹스러운 일이다. 최근 4경기에서 10골을 먹었다. 이번 시즌 우리의 수비진은 정말로 좋지 않다. 우리는 세이브할 수 있는 새로운 골키퍼와 수비를 할 수 있는 수비수가 필요하다. 토트넘 B팀도 이길 수 없다.
끝이 가까워졌다. 반면 나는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베팅을 해서 좋은 돈을 벌고 있다. 감독을 포함해 수비부터 포워드까지 팀 전체가 패했다. 이번 시즌 시티가 몇 개의 강팀을 이겼냐? 한 골만 넣어도 그들은 B클럽 역사상 가장 약한 수비진과 함께 모두들 6골 차로 앞서 나가는 것처럼 긴장을 푼다. 쓰레기 같은 경기력. 너무 많은 선수들이 기량적으로 충분하지 않다. 반드시 이겼어야 했다. 우린 너무 많은 기회를 놓쳐버렸다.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다. 심판의 라이센스를 회수해야 하며 에데르손 골키퍼는 은퇴할 때까지 시티 경기에 다시는 출전해서는 안 된다. 등등 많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당한 실점 상황과 팀의 무승부에 대해 정말 엄청난 실망감과 분노를 드러냈고 심판 판정에 대해서도 상당한 불만을 드러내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맨체스터 시티 입장에서는 유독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손흥민 선수가 정말 성가신 존재가 아닐 수 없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빅6 팀 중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18경기 8골 4도움으로 최다 득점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맨체스터 시티 같은 팀을 상대로 경기당 0.67의 공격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한국 선수가 있다는 것이 정말 다시 생각해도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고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맨체스터 시티와의 어려운 원정 경기를 사실상 B팀으로 비기는 투혼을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의 경기도 자신감을 가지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